제주도에서 반려견 푸코와 함께 일상의 감성과 감정을 그리는 웹툰 작가 겸 일러스트레이터 올드독 정우열이라고 합니다. 푸조 3008이 국제수상이 38개나 된다네요. 역시 푸조! 공간 활용도도 좋아서 푸코 태우기 딱이네요. 몇 년 전에 11년을 함께 살던 반려견이 큰 병에 걸려서 갑자기 제 곁을 떠났습니다. 한동안은 왜 나와 내 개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는 생각에 참 힘들었어요. 그런데 결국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힘든 일에 짓눌리면 결국 그냥 그 일에 지는 게 돼버리니까 뭐든 거기서 배움을 찾자. 그래서 언제나 작은 행복도 지나치지 않고 잘 음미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 중입니다. 저는 반려견에게서 배운 게 참 많은데요. 꼭 반려견뿐만 아니라 뭐든지 잘 알게 되면 그 안에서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만의 감성으로 세상을 완성으로! 제 작품들이 그런 작은 행복을 담아내서 지친 누군가의 감성을 촉촉하게 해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.
All Life All Right.
푸조 SUV는
모든 삶에
옳다.